안녕하세요. 마산 사는 무꾸재비아재 급급입니다. 오늘은 현 롯데백화점이자 구 대우백화점 근처 도로 기티에 있는 중국집 대우반점을 방문했습니다. 간판에 야, 노포 상징 국번 42구 언제적이고 간판 껍데기 훌훌 벗겨진 게 맛집 포스 폴폴 납니다. 특이하게 메뉴가 엄청 실이 단촐하네요. 가격은 뭐 고만고만하죠. 여기는 짬짜면들을 많이 드신다고 해서 짬짜면 곱빼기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1,000원 추가되더라고요. 원산지 돼지고기 오징어 국내산 좋고요. 콩은 수입산이라는 건지 국산이라는 건지 아모인지 뭐 보고도 뭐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노포 매장답게 그릇도 레트로스럽네요. 낑기를 음식이 별로 없는데 이쑤시개 두 통이나 있고요. 오늘의 메인 짬짜면 나와줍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일단 곱빼기라 전체적으로 양이 푸짐하네요. 사실 저는 하나에 집중하는 스타일이라 짬짜면 선호는 안 하는데 양이 이렇게 푸짐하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사실 제 지인이 여기 강력하게 추천해서 오긴 왔는데 짜장면이 그렇게 뭐 맛있다 하더라고요. 글쎄 짜장면 자체가 맛 없기도 어려울 뿐더러 엄청 실에 맛있기도 어려운 게 이 또 짜장면인데 중국집마다 또 단무지 맛이 다른데 단무지 희한하게 또 맛집이 있더라고요. 막 그렇다고 이 집이 또 뭐 딱히 단무지 맛집이라는 건 아니고요. 아, 그냥 뭐 그렇다는 말입니다. 일단 여기 짜장면은 면이 쩔쩔 끓는 것처럼 뜨지게 나오네. 인타발이 없이 바로 면치기 하시면 편도선 껍데기 다 벗겨집니다. 분명히 고창석 닮았는데 자꾸 마동석 닮았다고 우기는 친한 동생 등장해주고요. 영상 의식해서인지 엄청 아껴 먹네. 더 퍼지기 전에 저도 한 젓가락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보기에는 면이 빠지리하게 윤기가 잘잘 흐르고 짜장이 꾸덕하게 좀 진해 보이네. 그래도 그래봤자 짜장이지 싶기도 하고요. 면도 그냥 무난한 일반 면 스럽고 고기나 해물이 덩어리로 푸짐하게 들어간 특색 있는 비주얼도 아닌데 아니 이 집 짜장면이 왜 맛있다는 건데? 속으로 그냥 자기 입맛에 맞는 짜장면 맛집이겠지 생각했거든요. 일단 요거 짜장면 한 젓가락 먹고 살짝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아니 그 뭔데? 나는 이제 한 젓가락 먹었는데 벌써 다 못 보노. 하지만 슬퍼하지 않죠. 왜냐하면 짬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짬짜면이 이런 매력이 있다니 여기는 무조건 짬짜면이다.
짜장면 다 먹고 짬뽕을 먹는데 생각보다 면이 많이 안 불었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짜장면을 얼마나 빨리 먹어 치운 거고. 저도 영상 찍는다고 시간이 더 늦춰졌는데 생각보다 면이 괜찮네요. 제가 맛본 짬뽕 국물은 처음에는 오징어 향이 세게 빡 치고 나오고 뒤에 야채의 시원한 맛이 받쳐주는 전형적인 시원칼칼한 동네 평범한 중국집 짬뽕 맛입니다. 해물은 오징어하고 오징어하고 오징어가 들어가 있네. 뭐고 뭐 오징어 게임인가. 심상치 않은 짜장면 본격적으로 먹어봐야겠습니다. 일단 짜장면이 뭐랄까 맛있네. 일단 그냥 뭐 일단 맛있습니다. 딱히 임팩트 빡 오는 그런 맛있는 맛은 아닌데 진한 춘장 맛에서 밀려오는 잠시 잊고 살았던 어릴 적 추억의 그 꼬신 짜장면 맛, 거기다 중간중간 얼큰한 짬뽕 국물 곁들여 먹으니 이거 꿀조합이네요. 짜장면을 먹을수록 자꾸 생각나는 그런 신기한 매력이 있는 맛이더라고요. 볶음밥에 짬뽕 국물도 좋지만 짜장면에 짬뽕 국물도 지독하게 어울립니다. 아니 이렇게 잘 어울린다고? 짬짜면 꽃배기 양은 거의 짜장면 한 그릇, 짬뽕 한 그릇 양 비슷하더라고요. 양이 많으신 분들도 저 꽃배기 한 그릇 드시면 든든하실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마, 우리 급급이 잘 먹네. 물론 배는 부르지만 고기밥 하나 시켜 맛은 봐야 되겠죠. 짜장이 진해서 간짜장 느낌도 나고 좋네요. 그래서 밥이랑도 아주 잘 어울리고 맛있었습니다. 남은 밥은 짬뽕 국물에 촉촉하게 말아가 바로 공양하듯이 싹싹 끓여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저는 짜장면 먹을 때마다 물이 생기는데 여기는 물이 하나도 안 생기더라고요. 전분가루를 적게 넣고 춘장 비율을 높여서 그런 건지 그것도 신기했었습니다. 진짜 짜장이 밥 비벼 먹고 마무리 짬뽕 국물 한 숟가락 먹어야 진짜 끝이 납니다. 짜장면이 맛있기 쉽지 않은데 희한하게 맛있고요. 짬뽕도 짬뽕 나름 빛나는 조연 역할 충분히 했습니다.
왜 그 많은 중국집 중 여기 짜장면을 추천했는지 한 그릇 비워보니 알겠네요. 화려하진 않지만 진한 짜장맛이 다른 곳들과 분명 차별되고 간만에 옛날 먹던 추억의 짜장면 맛 소환시켜 주셔서 더 잘 먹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 전남 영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제는 좀 눌러줘 있어. 특별히 가수 김범수님 사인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